사상가의 문장들. 오늘의 사상가는 랄프 왈도 에머슨입니다. 에머슨은 지난 시간 소개드린 사상가 월든의 작가 소로의 선배인데요. 그는 소로가 출세 대신 자연에서 내면을 찾는 여행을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실제로 소로가 월든호수에서 오두막을 지었던 그 땅의 주인이 바로 에머슨이죠. 특히 오늘은 그의 사상 중 자기 신뢰와 관련된 명언에 집중할 텐데요. 가스라이팅이 범람한 시대, 타인에게 의존하는 마음을 버리고 조종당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 신뢰로 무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독선, 독단에 빠지지 않고 자기 신뢰를 쌓는 첫걸음으로 이 영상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인간은 자기 일에 온 정성을 다하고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때 비로소 위로를 느끼고 즐거움을 얻는다. 유일하게 옳은 것은 내 기질에 따라 생활하는 것이다. 그 기질에 어긋나게 사는 것은 모든 잘못이었다. 올바른 사람은 갖은 반대 앞에서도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을 그저 이름뿐인 찰나적인 것으로 여긴다. 내 인생은 자신을 위한 것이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인간은 뒤로 미루거나 기억한다. 그는 현재에 살지 않는다. 뒤로 눈을 돌려 과거를 한탄하거나 그를 둘러싸고 있는 풍요로움을 의식하지 못한 채 발끝으로 서서 미래를 내다보려 한다. 장미처럼 시간을 초월하여 자연, 본성과 함께 현재에 살지 않는다면 그는 결코 행복하거나 강인해질 수 없다. 여기 신이 우리 내부에 있으니 그 침입자들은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고 명령하라. 나는 깊은 것이 성스럽다고 믿기에 내 마음이 기뻐하는 대로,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강력하게 나갈 것임을 해와 달 앞에서 맹세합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라. 그러면 악은 벌써 고쳐지기 시작한다. 조로아스터는 이렇게 말했다. 꾸준히 버티면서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나가는 자에게 축복의 신들은 재빨리 도움의 손길을 뻗는다. 내가 어딜 가든 나의 거인은 함께 간다. 소박하고 고상한 생활을 이어가면서 심장이 시키는 대로 복종하라. 그러면 당신은 태고의 세계를 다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이 외부의 지원을 모두 거절하고 혼자 설 때 그는 강해져 번영을 누린다. 정해진 날과 정해지지 않는 날, 이렇게 두 날에 당신의 무덤에서 도망치려 해봐야 소용없다네. 정해진 날이라면 어떤 약도 의사도 당신을 구하지 못해. 정해지지 않은 날이라면 우주도 당신을 못 죽여. 인간은 강, 참나무, 산 같은 존재에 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런 흐름, 그런 쑥쑥 뻗어감, 그런 우뚝함을 갖추어야 한다. 자연과 같은 수준으로 매너와 행동을 보임으로써 자기 주권을 보여야 한다. 운명의 힘이 압도적이고 인간 또한 운명의 한 부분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은 운명을 운명으로 맞설 수 있다. 인생이라는 축제에서 가장 위대한 날은 우리의 내적인 눈이 뜨여 사물의 단일성과 법칙의 편재성을 보는 날이다. 통찰을 얻으면 우리는 온갖 잡다하고 사소한 것은 다 물리치고서 우주의 편이 되어 우주의 일을 도모하게 된다. 진리의 영원 불멸을 보았으므로 나 자신도 영원 불멸이다. 그 패배하지 않은 상태를 보았으므로 나 자신도 패배하지 않는다. 진리에 감응하여 그것을 위해 순교자의 행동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한 진리를 올바르게 인식했다고 볼 수 없다. 선량한 사람들의 가장 큰 불행은 그들이 겁쟁이라는 것이다. 영웅은 그 길을 보고서 그 목적에 따라 움직이며 온 세상을 발밑에 두고 뿌리와 지지목으로 삼는다. 운명이란 아직 생각의 불길을 통과하지 않은 사실을 일컫는 이름이다. 아직 온전히 파고들지 못한 사건에 대한 이름이다. 아, 지금까지 나는 몰랐구나. 내 안내인과 운명의 안내인이 같은 사람임을. 한 가지 일만 부분적으로 할 줄 아는 사람은 전인이 아니라 부분적 인간이다. 인간은 농부, 교수, 엔지니어 이렇게 구분되어서는 안 된다. 그는 그 모든 것을 더한 전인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위대한 목적을 위해서는 기꺼이 부자가 되겠으나 이기적 목적을 위해서는 가난한 자가 될 것입니다. 아주 비싼 값을 치르고 그것을 얻기보다는 아예 그것이 없이 사는 게 더 좋습니다.
늘 감사하고 또 고마워해야 하는 이유를 언제나 발견해라. 당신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해나가라. 그러면 아무리 큰 일이라고 해도 해망할 수 있고 아무리 큰 일이라고 해도 감히 해보겠다고 나설 수 있다. 자기가 옳다고 믿는 바를 자기 방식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 진정한 순응이란 진정한 자기 존재에 충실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의 존재를 내보여야 한다. 유일하게 옳은 것은 자기 기질을 따라 생활하는 것이다. 자기 신뢰는 자연의 이치에 따라 사는 것이고 자기 신뢰의 확실한 근거를 마련해 주는 것은 자신의 영혼이다.